여기 보십시오. 오늘은 정적분에 대해서 할 겁니다. 자, 정적분은 뭐라 그랬지? 부정적분은 미분 파트에서 도함수에 해당한다 그랬어. 정적분은 미분 파트에서 미분계수, 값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값으로 나온다 라는 얘기 자체가 무슨 값인데 얘가?
함수.
함수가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는 방법과 유사합니다. 똑같진 않고요. 왜 유사하지? 완전히 똑같지 않은 이유가 뭘까? 뭐 정적분은 일단 완전히 똑같지 않은 이유를 보면 왜 그러냐면 넓이는 항상 뭐만 존재하지? 플러스인 양수값만 존재해. 하지만 정적분 같은 경우에는 넓이 구하는 방법대로 계산했는데 양수도 나오고 음수도 나와. 그래서 부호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값이 둘은 완전히 똑같다고는 하지 않아. 구하는 방법은 비슷해. 그래서 첫 번째로 정적분의 정의를 보면 뭐 정의 자체도 별거 없어요. 어떻게 생겼습니까 하면은 fx dx에 대하여 integral 이렇게 나오면 이거 뭐라고 해? 부정적분이잖아. 부정적분하면 뭐가 되지? P 적분함수인 large fx 뒤에 적분상수 c를 붙인다라고 했었지. 근데 정적분은 그렇게 안 써요. a에서 b까지 구간이 나와요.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구간에 대해서 계산할 거라서 a에서 b까지 계산을 하는 방법이 까지인 b를 대입해서 에서인 a를 대입한 값을 뺍니다 라고 기억하고 있으면 돼. 그래서 얘 구간이 등장한다. 정적분은 구간이 등장해서 넓이를 구하는 방법처럼 계산할 수 있게 만든 거야.
구간이 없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x가 플러스 무한대까지 계속이니까 식으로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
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라서 도함수 개념처럼. 근데 미분계수는 어떤 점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인 것처럼 정적분은 구간이 나와서 여기서 여기까지 해서 정적분 값만 구할 거야. 그랬더니 넓이 구하는 거랑 비슷하게 개념이 이해가 되더라는 거야. 다만 차이점은 부호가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어서 다르다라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인데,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서 확인을 해볼 거야. 자, 이렇게 그려지는 y는 fx 그래프가 있다고 하자. 그 다음에 여기를 내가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이렇게 잡을게. 그럼 난 a에서부터 b까지 뭐를 구하는 거야? 요 안에서의 정적분 값을 구한다, 그지? 그럼 여기서 정적분 값을 구한다는 건 어디 부분을 구하는 건데요? 여기 있는 넓이인 것처럼 보이는 얘를 구할 거야. 실제 여기는 넓이가 맞아. 그래서 넓이 구하는 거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다른 점도 있겠지. 그래서 얘를 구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얘 자체가 integral a에서 b까지의 fx dx라고 쓸 거야 라는 얘기인데, 왜 그렇게 쓰는데 이 integral 자체도 그렇고 얘를 우리가 원래 정적분의 정의는 구분구적법이라는 걸 배워야 되고 그 구분구적법을 이용해서 멱급수로 나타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미적분으로 넘어가면서 없어졌어. 그래서 수투에서는 수박 겉핥기식으로 간단하게 정적분에 대한 계산하는 방법만 이렇게 정의한다 라고 하고 넘어가는 거야. 그 대신에 이해는 좀 해야 되니까 거기 있는 걸 좀 가져와서 우리가 이런 곡선에 대하여 넓이를 못 구하니까 어떻게 하냐, 얘를 잘게 잘게 쪼갤 거야. 그게 뭐 하는 거라 했지? 미분하는 거라 그랬잖아. 그래서 잘게 잘게 쪼개서 내가 내 입맛에 맞게 뭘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넓이를 만들어가지고 넓이들의 합을 구해서 뭉칠 거야. 뭉쳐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넓이를 구할 거야. 근데 얘는 분명히 곡선이잖아. 직선으로 뭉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그럼 얘를 잘게 잘게 쪼갤 건데 이런 식으로 쪼개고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계속 쪼개갈 거야. 처음에는 뭐 이렇게 n등분해서 이렇게 쪼개겠지. 됐나요? 자, 이렇게 쪼갰을 때 이렇게 넓이들을 직사각형 모양으로 다 쪼개서 이 넓이들을 다 합해봤자 뭐가 없어? 여기 있는 빈 공간이 생겨. 빈 공간이 이렇게 생긴다, 그지? 그래서 이 빈 공간에 대해서 넓이를 채워야 돼. 그래야 내가 원하는 f 함수에 대한 넓이를 구하는 게 될 거니까. 그래, 빈 공간을 채우는 방법이 뭡니까? limit 시그마라고 해서 시그마는 요 잘게 잘게 쪼갠 이놈들의 값의 합을 뜻하고 limit는 무한대로 보내면 얘를 어떻게 쪼갠다는 얘기야? 쪼갠 애들을 다시 확대해서 다시 쪼개고 다시 확대해서 쪼개가지고 어떻게 돼? 굉장히 많이 쪼개겠다는 얘기야. 그럼 얘를 계속 확대하면서 쪼개고 확대하면서 쪼개면 우리가 지구를 밟고 서 있어. 그럼 밟고 서 있는 부분이 곡선처럼 느껴져, 안 느껴져? 안 느껴져. 왜 안 느껴지는 거야? 지구가 매우 커서 내가 너무 작아서 곡선처럼 느끼지 못해. 그럼 뭐라고 느껴져?
이런 곡선 부분이지만 얘를 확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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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했더니 결국 내가 한 지점을 선택했을 때 걔가 뭘로 보이는 거야? 곡선이 아니고 직선처럼 보이겠지. 맞아? 라는 얘기야. 그런 개념을 이용해서 나오는 게 정적분을 계산한다. 넓이를 구한다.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얘를 계속 확대해서 확대해서 한다는 얘기가 뭔데? 얘를 잘게 잘게 쪼개서 잘게 잘게 쪼개서 뭐가 보일 때까지, 직선처럼 보일 때까지 쪼개는 거야, 얘를, 곡선을. 그러니까 요 한 점에 대해서 계속 확대하다 보면 요렇게 여기가 직선처럼 이렇게 딱 느껴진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보일 때까지 잘게 잘게 쪼개서 걔네들을 뭉쳐서 더할 거야 라는 게 integral로 쓸 거야. 그러면 요 사각형의 넓이가 있어야 되잖아. 얘네들 잘게 잘게 쪼갰다는 모양은 됐으니까. 그래서 얘네들을 하나씩 볼 건데 여기 임의의 점 x에 대해서 요 가로 길이는 모두 다 뭐라고 쓸 거야? dx로 바꿔서 쓸 거야. 이 가로 길이들이 모두 dx야. 그렇다면 세로 길이는 어떻게 돼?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 요 사각형의 세로 길이 얘는 뭡니까? 하면 얘는 뭐라고 쓴다? x 지점에서의 y값, 함수값이라고 하는 fx가 되는 거지. 이게 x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도 되고 다 되는 거잖아. x의 숫자에 따라 달라지니까. 그래서 얘를 fx라고 쓸 건데 얘가 세로야. 그 다음에 dx가 가로야. 그런데 얘는 부호가 뭐야? 봤더니 x축 위에 있어, y 좌표값이. 그래서 부호가 양수야. 가로는 항상 양수야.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dx는 뭘로 쓰고 있는 거야? 이 직사각형의 가로에 해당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세로에 해당하는 애를 fx라고 해서 둘이 곱하면 뭐가 됐다? 이 직사각형 어떤 것의 넓이들이 된 거잖아. 그럼 걔네들을 뭉쳐서 더한다는 의미로 integral을 적고 있는 거야. 그럼 이 integral을 이렇게 적었을 때 어디서 어디까지인데 A에서 B까지니까 A에서 B까지라고 적을 거야. 그래서 나온 게 이 넓이들의 합이라고 하는 정적분이라고 얘기하는 게 된다라는 뜻이야. 그럼 요 정적분 계산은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어떻게 됩니까? 얘를 적분한 값을 함수식을 모르니까 large fx라고 한다. 이때 어디서 어디까지인데 A에서 B까지니까 뭐라고 한다? A에서 B까지. 그래서 적분을 한 후에 뭐에서? 까지에서 에서까지를 대입해서 뺀다라는 얘기지. 이해됐니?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정적분이라고 정의한다라는 뜻이 돼. 그래서 뭐 얘는 계산해 보면 large fb 마이너스 large fa로 계산이 되는 게 맞아. 그런데 함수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아이를 y는 gx라고 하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뭐야? 넓이가 되는 거라서 양수지. 왜 양수인 거라고? 여기 있는 가로와 세로 얘네 둘의 부호가 플러스고 위쪽에 있으니까 x축 위에 가로는 항상 양수고 그래서 둘이 곱하면 0보다 큰 양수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얘를 어떻게 해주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갤 거야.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서 얘네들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 자, 요 부분에 대하여 넓이를 볼 건데 얘는 가로 길이는 똑같이 dx 쓰겠지? 세로 길이가 요 지점을 내가 뭐 여기 어딘가를 x라고 잡았어. 그럼 요 세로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세로 길이가 gx에 해당하게 될 거잖아. 근데 얘 부호가 뭐야?
음수.
X축 아래쪽에 y 값이니까 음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에 대한 넓이를 구해보면 integral a에서 b까지의 g 함수에 대하여 넓이를 구할 건데 사각형의 가로와 세로를 곱한 거를 뭉쳐서 더한 거다라는 뜻이라고 했잖아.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계산을 해보면 적분했을 때는 대문자로 적분한 함수라고 적고 a에서 b까지니까 계산할 때는 gb에서부터 ga까지를 대입해서 계산할 거야 라고 쓰는 거라고. 그런데 이 값이 어떻게 되는데 봤더니 이 넓이에 대하여 얘 부호가 마이너스고 얘는 가로라서 항상 양수 플러스가 된다고 했지. 됐니? 그러면 세로와 가로 둘의 곱에 대해서 봤더니 부호가 뭔데? 음수잖아. 그럼 실제 이 계산한 값도 뭐가 나온다? 음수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넓이라고 하면은 뭐 해야 돼? 얘를 접어 올려서 양수로 바꿔야 돼. 절대값을 씌워야지만 넓이가 되는 거야. 그런데 정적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절대값을 씌우지 않았어. 함수값이 음수가 되는 애들은 음수로 나올 거고 양수로 되어 있는 애들은 양수로 나오겠지. 그런데 3차 함수 같은 애들은 어떻게 그려지니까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서 내가 A에서 B에서 C까지라고 하면 여기는 정적분 값이 뭘로 나와?
플러스.
넓이에 플러스 값이 붙겠지. 얘는 넓이에 뭐가 붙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온다는 얘기야. 왜? 세로가 양수고 음수가 되니까 함수값이어서. 이해됐니? 그래서 정적분을 해라랑 넓이를 구해랑은 다른 말이다. 하지만 계산하는 개념 자체는 뭐야? 면적의 부호만 다르잖아. 정적분이랑 넓이는. 그지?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훨씬 이해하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 되겠니? 그래서 뭐 책에 나오는 이제 간단한 정의만 가지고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되니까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고 꼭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 됐지? 자, 그럼 이렇게 갈 때 우리가 이제 정의는 이렇게 이해가 됐어. 그러면 두 번째로 이제 성질에 대해서 볼 건데 성질 같은 경우가 정적분의 성질이야.
1번이라고 합시다. 부정적분에서 썼던 적분하는 방법에 대한 성질들, 분배하는 사칙연산, 더하기, 빼기, 실수배에 대해서는 딱히 안 합니다. 왜? 똑같거든. 똑같아서 안 할 거야. 그러면 그거 말고 정적분 구간이 나올 때의 성질에 대해서 볼 건데, 첫 번째로 A에서 A까지를 정적분한 값은 얼마일까요? 즉 A에서 A까지 이거 면적이 없잖아. A 직선이야. 직선을 늘려놔야 넓이가 보이는데 늘린 게 없어. 그럼 A에서 A까지야. 실제 계산해보면 얘는 적분한 값에다가 A를 대입한 거에서 A를 대입한 걸 뺄 거니까 항상 뭐가 나온다? 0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 0이란 얘기야. 구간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두 번째로 자, A에서 B까지 fx dx에다가 B에서 C까지 fx dx를 계산하면 어떻게 돼? 함수가 동일해 안 동일해? 동일한 함수야. 그럼 이 똑같은 이 함수에 대하여 A에서 B까지 여기 정적분한 값에다가 B에서 C까지 정적분한 값을 더하면 뭐가 되는데? 그냥 A에서 C까지 정적분해서 계산한 거랑 다른 게 있나요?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는 거? B까지가 에서로 뒤에 따라오는 합쳐진 거는 꼬리를 물듯이 이렇게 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줄 수 있다? 합쳐서 A에서 C까지 fx dx로 그냥 합쳐가지고 계산해도 됩니다. 라는 얘기야. 되겠지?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로 넘어가면 세 번째는 뭐를 할 건데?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에다가 더하거나 빼는 integral A에서 B까지 gx dx를 하면, 자, 이거 어떻게 될까? 참고로 여기다가 빈 공간이 있어서 하나 적어줄 건데, 자, 정적분에서는 적분상수 C를 생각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 왜? 자, 봐봐. 적분해서 대입할 거야, 값을. 적분해서 대입해서 B라는 값을, 적분해서 A라는 값을 대입해서 둘이 빼면은 상수 C는 어떻게 돼? C 빼기 C라서 없어지겠지. 똑같은 상수라서. 그렇기 때문에 몰라요가 아니고 모르지만 그 값이 동일할 거잖아. 동일한 두 값을 뺐으니까 없어지는 건 당연해. 그래서 적분상수 C는 여기서 저기까지를 뺄 거기 때문에 없다라고 보는 거야. 생각한다 안 한다?
모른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할 필요가 없어. 부정적분에서만 무조건 의무적으로 뒤에 붙이는 거야. 자, 그럼 여기에 대하여 계산할 때 얘는 어떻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될까?
합쳐요.
네, 그냥 구간이 같기 때문에 integral A에서 B에 대하여 F 함수랑 G 함수를 그냥 합쳐서 한 번에 적분해서 계산한 것도 상관이 없네요. 맞아, 상관이 없어. 그래서 얘네들은 뭐가 같을 때? 구간이 같을 때는 뭐 해준다? 두 함수를 합쳐서 한 번에 써서 계산해도 됩니다. 라는 얘기야. 되겠지? 자, 그렇다면 네 번째 나오는 애는 이번에 구간이 다른데 A에서 B까지. 자, 이거 없다고 볼까? 일단 fx dx랑 integral ft의 dt. 자, 이렇게 쓰면은 얘네 둘은 부정적분이잖아. 아니, 얘네 둘은 같다 다르다?
다른.
이유가 적분하는 변수가 x고 t이기 때문에 얘는 x에 관한 식이 나오고 t에 관한 식이 나와서 변수가 달라서 둘은 다르다라고 했지.
뒤에.
네.
왜? 함수식 자체가 다르잖아. 근데 여기에 내가 a에서 b까지, a에서 b까지를 붙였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데?
같다.
둘은 같아요. 이유가 뭘까요? 왜 같지? 정적분을 한다는 얘기는 적분을 해서 값을 대입하잖아. 여기서까지 구간에 x값을 대입해서 둘을 뺄 거잖아. 뺐을 때 나오는 게 뭔데? 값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변수가 다르다 값이 달라져? 그렇진 않지. 식은 똑같은데 x에 관한 식이냐 t에 관한 식이냐 차이밖에 없는 거잖아. 그럼 두 식을 적분한 식이 달라? 똑같겠지. 왜? 적분상수 c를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럼 똑같은 두 식에 대해서 이거 두 개 대입해서 뺄 거야. 이거 두 개 대입해서 뺄 거야. 둘의 값이 같아 달라? 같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 따라서 얘는 같다. 그렇기 때문에 정적분에서는 변수를 자유롭게 뭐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나오는 게 뭐 저기 있는 얘, 여기 나오는 뭐가 다를 때? 함수가 같을 때, 함수가 같을 때 어떻게? 구간이 연결이 되면 합쳐서 쓸 수 있다고 했지. 그래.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 integral a에서 b까지의 Fx dx 플러스 integral b에서 c까지 ft의 dt 이렇게 쓰는 거를 합쳐서 a에서 c까지 fx dx로 써도 될까요? Integral a에서 b까지의 fx dx 플러스 integral a에서 b까지의 gt의 dt를 합쳐서 a에서 b까지의 fx 플러스 gx의 dt라고 써도 dx라고 써도 될까요? 했어. 둘 다 될까 안 될까?
돼요.
돼요? 왜 되는 거야? 정적분은 변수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다 했잖아. 그럼 여기 있는 t를 x로 바꿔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어. 그래서 그냥 x로 바꿔서 둘을 합쳐서 써도 돼. 값은 똑같으니까. 얘도 t를 x로 바꿔서 써도 상관이 없어. 같은 값이 나올 거니까. 이해됐니? 그래서 값이 똑같기 때문에 얘는 자유롭게 바꿔도 된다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이해됐지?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중요하니까 잘 보세요. 저기 있는 그래프를 좀 이용해서 구할 건데 integral a에서 b까지의 fx dx와 integral b에서 a까지의 fx dx는 무슨 관계일까? 자, a에서 b까지라는 것은 large fb 빼기 large fa일 거고 얘는 large fa 빼기 large fb가 되는 거잖아. 서로 무슨 관계야? 부호가 반대다, 그지? 그럼 같게 만들기 위해서 뭐 해야 돼?
마이너스.
부호를 반대로 하나를 바꿔주면 되지. 따라서 둘이 같아지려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가 생기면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기억하자? 구간을 바꾸면 부호가 바뀐다 라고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지. 됐나요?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까다로운 애로 넘어가 봅시다.